제6장 창조의 비밀. 나는 인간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내면에 깃든 내가 생각을 하는 것이라고 말한 바 있다. 나는 또한 인간은 자신이 생각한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었다. 분명 모순처럼 들리는 말이기에 인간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자신이 생각한다고 추측할 뿐이라는 것을 그대에게 보여주어야 할 필요를 느낀다. 인간의 내면에 있는 내가 그가 하는 모든 것을 한다. 하지만 그의 생물학적인 몸을 통해서, 그의 개성을 통해서, 그의 마음과 영혼을 통해서 그렇게 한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가능한지를 설명해 보려 한다. 무엇보다 먼저 내가 그대를 나의 형상과 모습에 따라 지었음을 깨닫도록 애쓰라. 그대 안에 있는 나의 현존을 느껴보도록 애쓰라. 그대가 이 사실을 알지 못해서 신이란 어딘가 밖에 있는 존재라고 믿는다고 해도, 그래서 우리가 서로 분리되어 있다고 믿는다고 해도 내가 그대 안에 있다는 것을 상상해보라. 잠시만이라도 그렇게 해보라. 내가 그대 안에 있음을. 다음으로는 그대가 생각을 할 때 그대가 생각하는 것은 참다운 생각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라. 왜냐하면 그대가 생각하는 것은 깨어있는 생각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대는 나를 의식하고 있지 않다. 그대 안으로 흘러 들어오는 모든 생각과 사상의 감독자이고 영감을 불어넣는 자인 나를 의식하고 있지 않다. 그 다음에 내가 그대 안에 있기 때문에, 그대는 나의 형상에 따라 닮은 꼴로 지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나의 능력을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대는 생각의 힘을 가지고 있음을 깨닫도록 하라. 그러나 생각하는 것이 곧 창조하는 것임을 의식하지 못할지라도, 그래서 그대가 나의 신성한 권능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해도, 그대는 온 생애 동안 생각을 해온 것이 사실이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하기였다. 그동안 내내 헛짚은 생각들을 해온 것이다.
그대는 지금껏 잘못된 생각을 해왔고 그래서 나의 힘을 잘못 사용해왔다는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나는 그대의 의식에서 멀리 멀리 분리된 존재로 만들어버린 것이다. 그러나 그것 역시 나의 의도를 충족시켜주는 일들이며 장차는 그 모든 것이 명백해지리라. 그대가 잘못 생각해왔다는 증거는 명백하다. 그대는 자신이 나로부터 분리된 존재라고 생각한다. 물질 세계에 살고 있으며 살과 피로 지어진 몸을 갖고 있기에 고통과 쾌락을 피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 소위 마귀라 불리는 악의 세력이 나의 의지에 반하여 이 세상에 만연되어 있다고 생각한다. 그렇다. 그대는 이런 모든 것이 그렇게 존재한다고 생각한다. 적어도 그대에게는 그것들이 존재한다. 그대의 생각, 그대의 믿음이 곧 그대의 세상 자체이다. 악이 존재한다고 믿는 이에게는 악이 나타나도록 내가 그렇게 만든 것이다. 이건 역시 내 의도에 적합하고 창조의 법칙을 만족시킨다. 진실인지 아닌지 한번 살펴보자. 어떤 것이 그렇게 존재한다고 그대가 믿는다면 그대에게는 그것이 정말로 그렇게 존재한다는 것이 사실일까? 죄나 악, 슬픔이나 괴로움, 걱정 따위가 그대에게는 진짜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그대의 생각이나 믿음이 그렇게 만들었을 뿐이다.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아주 다르게 보고 그대의 어리석음을 비웃을지도 모른다. 그렇지 않은가? 이러한 창조의 법칙이 만약 진실이라면 그대의 몸과 개성, 그대의 성격과 주변 환경, 그리고 그대의 세상은 그대에게 그렇게 나타난 것일 뿐이다. 그대가 그것들을 지금의 상태가 되도록 생각해온 결과인 것이다. 그러므로 세상이 그리 즐겁지 않다면 그대는 동일한 과정에 의해 그것들을 바꿀 수 있다. 생각의 힘으로 그대가 바라는 세상을 만들 수 있다. 그대는 그렇게 할 수 없는가? 이러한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해야 진짜 생각을, 의식적이고 깨어있는 생각을 할 수 있을까? 그대는 묻고 있다. 먼저 그대의 진정한 자아인 나는 그대로 하여금 기쁘지 않은 일에 의도적으로 주의를 집중하게 하여 그것들이 그대에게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도록 만든다. 나, 오직 나만이 그대 인간의 마음을 그렇게 준비시킨다. 그리하여 그대가 신앙과 믿음 안에서 내면의 나에게로 시선을 돌릴 때 불만족스럽게만 보이는 일들의 실상을 그대에게 보여줄 수가 있게 되는 것이다. 인간의 마음을 유혹하여 지상에 묶어두는 겉만 그럴듯한 것들을 그대에게 가져다주는 것이 누구인 줄 아는가? 바로 나다. 인간의 마음에 물질로 나타난 것들의 덧없음을 그대에게 가르쳐주기 위하여, 인간의 이해가 얼마나 틀리기 쉬운지를 보여주기 위하여, 그대로 하여금 마침내 그대 안에 나에게로 나의 지혜를 향하게 하여 오직 하나이며 유일한 해석자이자 안내자인 나에게 귀를 기울이도록 하기 위하여. 그대가 그렇게 내면의 나에게로 방향을 틀 때 나는 그대의 눈을 열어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어디에 있는가? 그대가 지금 이렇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꼭 그래야만 하는 것은 아니라는 식으로 그대의 자세를 먼저 바꾸어야 한다. 그대 안에 내가 깨어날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이 바로 이것이다. 아무리 불만족스러운 것이 있어도, 그래서 그것이 몸을 불편하게 하고 마음에 걸리더라도 그것이 그대에게 장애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멈추도록 하라. 그것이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생각을 멈추도록 하라. 주인은 누구인가? 바로 그대의 몸이고 마음이고 그대 자신, 곧 그대 안에 나다. 어찌하여 그대 자신이 주인임을 보여주지 않는가? 그대 안에 내가 그대에게 생각하기를 바라는 진정한 것들을 생각함으로써 그대가 주인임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은가? 진정하지 않은 것들을 생각하고 이런 조화롭지 못한 생각들이 그대 마음에 들어오는 것을 허용하고 그럼으로써 그대는 거기에 힘을 부여한다. 그대를 매혹시키고 그대에게 걸림돌이 되는 것이 있다. 그것이 그렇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은 그대가 그러한 것들에 스스로 힘을 부여하기 때문이다.
진정하지 않은 것들에 힘을 부여하는 생각을 멈추고 내면의 나에게로 방향을 틀어 생각의 방향을 내가 가리킬 수 있도록 허용한다면 진정하지 않은 것들은 그대 의식에서 즉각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대의 생각으로서 창조된 그것들은 무로 용해되어 버릴 것이다. 기꺼이 이렇게 하고자 한다면 그때야 비로소 그대는 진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것이다. 나에게서 지시를 받는 깨어있는 생각하기로서 내면에 내가 창조하기를 바라는 영원하고 진정한 것들을 창조할 준비가 된 것이다. 그대가 그렇게 진짜와 가짜를, 겉가죽과 알맹이를 분별할 수 있을 때 그대의 깨어있는 생각은 그대가 원하는 모든 것을 창조할 수 있는 역량을 지니게 된다. 과거에 그대가 깨어있지 못한 생각으로 한때는 원했지만 이젠 꺼려하게 된 그런 것들을 창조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말이다. 그대가 경험하는 세상이나 삶은 과거에 언제인가 그대가 실현될 것을 원했던 것들이다. 의식하지 못한 가운데서 그대는 스스로 바라는 것들이 작동되도록 창조의 힘을 부여해버린 것이다. 그대는 자신의 마음이 어떻게 일하는지 그 과정을 분석하거나 탐구해 본 적이 있는가? 실현 가능성 있는 새로운 생각들이 떠오르면 그것이 어떻게 현실로 나타날 수 있는지 그 과정을 연구해 본 적이 있는가? 마음속의 바람이 어떻게 어떤 생각하기를 거쳐서 마침내 실제적인 열매를 거두게 되는지 탐구해 본 적이 있는가? 어떤 일이 실현되기 전에는 언제나 생각이 앞서 존재한다. 그것이 실현될 필요가 있는지, 실현될 기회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고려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그 생각이 언제 시작되었는지, 안에서 왔는지 바깥에서 왔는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영감을 불어넣는 것은 언제나 나이기 때문이다. 특별한 계기가 주어질 때 그대의 의식에 깊은 인상을 심어주는 것은 바로 나이기 때문이다.
그때 그대가 분주한 마음의 활동을 멈추고 얼마만큼 고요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지 그 정도에 따라 잡다한 생각들을 의식에서 추방하고 그 생각에 얼마나 초점을 맞추는지에 따라, 그래서 그 생각이 얼마만큼 지배력을 발휘하느냐에 따라 나는 그대의 마음에 빛을 비추어주고 그 생각이 품고 있는 다양한 국면들과 가능성들을 그대 앞에, 그대의 내적인 응시 앞에 펼쳐 보인다. 그대 스스로는 아무런 용기를 발휘하지 않아도 이런 일은 일어날 수 있다. 그저 생각에 초점을 맞추고 집중하기만 하면 된다. 그대의 마음에 가능성의 전망을 보여주어 그대의 관심사항으로 떠오르게 되면 그때는 그대의 인간적인 개성이 그 과업을 알아서 떠맡게 된다. 그대의 마음에 생각을 창조하고 영감을 불어넣었듯이 그 생각을 여물게 하여 그대로 하여금 생각의 모든 가능성이 겉으로 나타나도록 실현시키겠다는 욕망을 품게 하는 것도 내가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런 욕망을 가지는 것이 나의 의지를 실현시키는 데 있어 세상을 사는 원동력인 것이다. 그것은 마치 인간의 개성이란 것이 전능한 힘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 쓰여지는 세상적인 도구인 것과 같다. 그렇다. 모든 생각과 모든 욕망은 그렇게 나에게서부터 온다. 그것들은 나의 생각들이고 나의 욕망들이다. 내가 그대를 통하여 그것들을 실현시키기 위하여 그대 마음에, 그대 가슴에 불어넣은 것이다. 그대 자신만의 생각이란 것은 있을 수 없다. 나에게서 오지 않고서는 어떠한 욕망도 품을 수가 없다. 왜냐하면 나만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러니 모든 욕망은 좋은 것이고 그것을 흠없이 이해했을 때 빠르고도 완전한 성취를 맛볼 수 있다. 그대는 나의 욕망이라는 것을 내면에서부터 불어오는 나의 자극을 잘못 해석하여 그대 자신의 이기적인 목적으로 사용하려 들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기적인 목적으로 쓰이는 것이 허락될 때라도 그것 역시 나의 의도를 충족시킨다. 왜냐하면 나의 생각들의 완전한 표현을 위해 그대를 사심없고 정갈한 통로로서 만들어주는 것은 그대로 하여금 내가 준 재능을 남용하게 하고 그런 남용이 가져온 고통을 경험하게 함으로써만 가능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먼저 마음의 생각을 품는다. 그런 다음엔 그 생각을 외부적으로 실현시킬 욕망을 품게 된다. 관계라는 게 그렇게 된다. 이제 실현되는 과정을 살펴보자. 생각의 그림이 마음에 펼쳐지는 명확함의 정도에 발맞춰 생각이 나름대로의 개성을 소유하는 정도에 따라 창조의 힘은 욕망의 추진력을 얻어 일을 진행시킨다. 마음으로 생각을 품고 그것을 그림으로써 일을 추진시키는 것이다. 다시 말하자면 내가 생각에 살아있는 질료를 물과 불과 바람과 흙이라는 초자아적인 질료를 마치 진공상태에 불어넣는 것처럼 불어넣을 수 있도록 내적인 형상을 지음으로써 생각은 마침내 현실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다. 침묵으로든 귀에 들리는 말로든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말씀이 선포되면 이 질료는 즉각 물질화를 시작한다. 무엇보다 먼저 의식을 조종하고 의식에게 지시를 함으로써 몸과 마음의 모든 활동에 방향을 줌으로써 생각과 이어진 마음과 몸의 모든 활동에 지시를 내림으로써, 왜냐하면 모든 의식, 모든 마음, 모든 몸은 다 나의 것이며 분리될 수 없는 하나이며 모두가 개체를 뛰어넘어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것을 기억하라. 그렇게 주변 환경과 사물들과 사건들을 끌어들이고 지시하고 모양을 짓고 틀을 만들어 생각은 실제로 눈에 보이도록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것이다. 모든 것이, 모든 환경이, 일어나는 모든 일이 먼저 마음의 생각이 있고 나서부터이다. 마음의 욕망을 가짐으로써, 생각을 함으로써, 말씀을 선포함으로써 생각은 마침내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다. 이것을 깊이 생각해보고 스스로 증명하도록 하라. 그대가 원하기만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생각을 품고 앞서 이야기한 실현화의 과정을 따르기만 하면 된다. 그대가 이미 이루어낸 일을 거꾸로 추적해보는 것도 좋을 것이다. 그대가 그렸던 그림에 대해서라도 좋고, 그대가 발명한 기계에 대해서라도 좋고, 지금 살고 있는 환경이나 특별한 물건에 대해서라도 좋다. 그것이 어디에서 어떻게 나오게 되었는지 생각해보라.
이것이 모든 진정한 생각하기의 과정이요 계획이다. 모든 창조의 과정이요 계획이다. 들으라. 그대는 생각하기의 이런 힘을 통해서 지상의 모든 왕국을 지배하고 있고 지배해 왔다. 그대는 지금 이 순간 생각하고 말씀을 선포하기만 하면 된다. 모든 것을 알고 어디에나 동시에 존재하고 전능한 힘을 갖는 그대의 진정한 자아, 그대 안에 나는 생각의 열매를 맺게 할 것임을 선포하라. 그대의 힘을 실현시킬 말을 선포하라. 그렇게 대기하고 있는 의식은 나의 의식임을 기억하라. 그러면 그대가 생각함으로써 준비해온 계획들이나 그림에 따라 그 모두가 즉각 복종하여 현실로 이루어질 것이다. 왜냐하면 만물은 말씀에 의해 만들어지고 말씀 없이 만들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 그대가 이것을 깨닫기만 한다면 그대 안에 진정한 나의 의식은 모든 살아있는 것들의 의식과 더불어 심지어는 무생물의 의식과도 더불어 하나임을 알기만 한다면, 그래서 어떠한 의지이든 그것은 곧 그대의 의지와 더불어 하나이고 그것은 곧 나의 의지임을 알기만 한다면, 그대의 모든 바람은 나의 바람임을 알기만 한다면, 그대는 그대 안에 나를 알고 느끼기 시작할 것이다. 나의 생각의 힘과 영광을 알게 되리라. 나의 생각은 그대를 통하여 그대 개인을 뛰어넘어 스스로를 영원히 표현하고 있음을 알게 되리라. 그러나 무엇보다 먼저 생각하는 법을 배워야 하고 그대가 품고 있는 생각을 관찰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어떻게 나에게서, 다른 누가 아닌 나에게서 지시를 받는지를 배워야 한다. 그것이 무엇보다 필요하다. 생각의 근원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 원하지 않는 생각들을 의지에 따라 의식에서 몰아내는 법을 배워야 한다. 마침내는 그대의 욕망들을 조종하고 활용하는 법을 익혀야 하고, 그래서 그대의 욕망이 그대를 위해 언제나 봉사할 수 있도록 해야 하리라. 그대의 바람, 그대 욕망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될 것이다. 그대는 그대 안에 모든 가능성을 품고 있다. 왜냐하면 내가 거기에 있기 때문이다. 나의 생각은 표현되어야 하고 그대를 통하여 표현되어야 한다.
나의 생각은 스스로를 완전하게 표현할 것이다. 그대가 부리기만 한다면, 그대의 인간적인 마음을 잠재우고 모든 개인적인 생각들과 신념들, 견해들을 옆으로 치워놓기만 한다면, 그래서 나의 생각이 흐를 수 있도록 허용하기만 한다면 말이다. 필요한 것이 있다면 내면의 나에게로 방향을 트는 일뿐이다. 나에게 그대의 생각과 그대의 바람을 지시하도록 허락하는 것뿐이다. 내가 그대에게 무엇을 하기를 바라든 그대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행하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그대의 바람은 실현되리라. 그대의 삶은 위대한 조화를 노래 부르게 되리라. 그대의 세상은 천국이 되고 그대의 자아는 나의 자아와 더불어 하나가 되리라. 그대가 이것을 깨닫기 시작했을 때, 이 말의 속뜻을 곁눈질이나마 할 수 있을 때, 그대는 다음에 올 말씀의 진정한 취지를 손에 거머쥘 준비가 된 것이다.